니네 온라인 수업하면 엄마가 마켓컬리 많이 시키는 거 아니? 니네가 집에 있으니까 간식을 많이 사야 되잖아.
아하.
짠! 1층부터. 짠! 뭘까요?
우와.
이거 뭐게? 치즈, 치즈.
뭐예요? 우와.
엄마 술안주 두 가지. 견과류랑 치즈랑 들어있는 거야. 맛있. 짠! 이거 뭐게?
마늘버터?
식빵에 바르면 발라서 오븐에 좀만 하면은 마늘빵 되는 거. 어때?
대박. 요즘.
짠. 엄마가 좋아하는 거야.
견과류.
패키지가 바뀌었네. 이거 왜 살게?
아.
대만 샌드위치 해 먹으려고. 대박이가 들어있거든.
<gasps>
좀 빨리 풀까? 어떻게 보여줘?
얘랑 깨울까요?
아니, 이거 숨겨놓을 거야. 짠. 진저브레드 하우스. 재밌겠지?
네.
근데 이거 냉동실에 넣으라고 써있는 거야. 다음 주쯤에 한번 해볼까? 크리스마스 전에? 짠. 꼭 데워 먹으래. 오늘의 걸리 마음에 드시나요?
네.
Good. 저도 좋습니다. 짠. 얘는 이게 뭐지? 네가 왠지 되게 좋아할 것 같은.
맛있는 간식.
이야. Advent calendar래. 짠.
캘린더야.
Advent calendar가 뭐냐면 12월부터 미리 열어보는 캘린더라고 그랬어. 열어볼까요? 짜잔.
우리 집이 이렇게 꾸며질 것 같아. 아, 여기에 19개.
너무 예쁘다.
짜잔. 그거 내 건데 왠지 네가 되게 더 마음에 드는 기분이네. 응? 밥 먹어?
네.
<laughs> 뭐 제티 빨대 맛있냐?
응, 응.
엄마 오늘부터 일주일 동안 다이어트야.
왜요?
저번 주에 운동을 좀 덜 했더니 살이 좀 쪘네요. 그래서 앞으로 점심은 요거트를 먹겠습니다.
네? 엄마, 블루베리.
응. 이따 간식으로 줄게. 밥부터 먹어.
고구마도 붙어.
12월 1일. 1일 어디 있었어요?
여기 있어요.
외우고 있었어요?
다. 네. 여기.
하나, 둘, 셋, 뿅!
빵!
하하! 이거는 오늘 엄마 커피 디저트.
예!
끝.
하나 뜯으면은 거기 안에다가 다 보관해놔야겠다.
갑시다. 학교 가자, 이제. 응. 옷 입으세요. 오늘은 혼자 운동하고 청소를 엄청 깨끗하게 하고 갈 거예요. 혼잣말 너무 이상해요. 애들 문제집이랑 나 다이어리.
문제는 없을 건데? 거기는
이야.
학교에서도 다 바뀌었네.
그러게? 다이어리 많다. 뭘 사야 하나? 하나만 사줘? 얼만지 봐봐. 18,000원인데? 이씨, 비싸. 다 똑같은 거 사주면 안 돼.
얘네만 사줄 건데?
왜 얘네만 사줘?
아니, 남자애들은 내가 그 예전에 많이 사다 줬잖아.
웃기네, 진짜.
그거 사다 줬잖아. 그거.
편애하지 마라.
내가 출장 갔다 오면서 사줬잖아.
대박. 맛있어? 그 맛이 나? 겨울에 코트 입을 때 까만 스타킹 신고 신으려고요. 가죽이 엄청 부드럽고 솔직히 얘기해서 내가 신으면 금방 망가질 신발. 사이즈는 제가 원래 37을 신는데 이 신발이 워낙 작게 나왔다고 해가지고 한 사이즈 up 했고요. 가을에 그냥 청바지에 맨발에 신어도 너무 예쁠 것 같아요. 감성 신발이네. 쫙! 짜잔! 더스트백 들어있고요. 안 뜯은 것처럼 뜯어야 돼요.
내 거는 막 뜯고. 아, 너무 예쁘다. 근데 사이즈가 이게 43.5밖에 없어서 43.5로 주문을 했거든요. 매장에도 43 사이즈밖에 없더라고요. 남편이 원래 유로 사이즈로 44를 신어요. 직구한 건데 사이즈 안 맞을까봐 지금 엄청 걱정이 되네요. 사이즈 안 맞으면 나중에 뒀다가 아들도 줄 거예요. 제가 작년인가 재작년인가 남편 구찌 신발을 크리스마스 선물로 사줬는데 맨날 구찌 신발만 신어서 <laughs> 너무 비기 싫어서 신발 하나 새로 샀습니다. 배송도 유로 택배라고 해가지고 런던 공항에서부터 한국 들어올 때 바로 CJ로 배송이 연결이 돼서 택배 확인이 엄청 편했어요. 그래서 이 업체를 자주 이용하는 편이지요. 둘 다 매장가가 100만 원이 좀 넘는 신발로 알고 있는데 50만 원 후반대에 아주 잘 구입했습니다. 빨리 주고 싶다. 삐까삐까다 완전히. 너무 웃겨. 가!
믿을 수 필요 없이 엘리베이터가 있는 거 알았어.
아, 진짜 배고팠음. 오빠도 배고팠지?
그냥 물건이야. 근데 하긴 맡기는 거니까 그냥 정사각형 아래다가 그려.
이거 왔어?
고. 자, 책상 그래.
이게 간 거야. 이게 눌렸어, 그냥 진짜.
영화 책상 그려야 해. 여기다가
<laughs> 뭐라 그랬어 그 다음에?
죄송합니다, 죄송합니다 하고 막 난리도 아니었지.
그 다음에
진짜 완전 대박.
침대 침실을 만들 거야.
상황 보여줘? 봐봐.
침대가 없잖아.
이렇게.
짠. 애들이랑 찾기로 했는데 내가 찾을 거 6만 다행이겠다. 한번 해볼까? 오늘은 맛있겠다. 지금 하나 먹어야지. 완전 좋아. 커피를 한 잔 먹을까 말까. 고마워, 정미야. 어제 헬로네이처에서 12,000원 쿠폰을 갑자기 준 거예요. 근데 어제까지밖에 못 쓰는 거라서 급하게 주문했습니다. 그릭 요거트를 하나 주문했고요. 그리고 치즈인데 쫄깃쫄깃한 체다 치즈래요. 우주인 피자를 시켰습니다. 3개나 시켰어요. 팥 호두 과자 에어프라이어 돌리면은 좋을 것 같아요. 그리고 똑같은 브랜드인데 뭐냐? 미니 소세지 핫도그 볼. 그리고 보니까 6만 원 정도 결제를 해야 되는데 12,000원 쿠폰을 썼죠. 이득 이득. 너무 피곤해서 귤 하나 까먹고 일해야겠다. 오늘은 냉장고 정리를 조금 하고 주말에 한옥에 손님이 엄청 많이 온대요. 장 보러 가야 돼요. 이거 빨리 먹고 장 보러 나가야 돼요. 조금 남겨야지. 맛있네.
잘 됐으면 좋겠다, 그치? 지금 읽고 있는 책은 제목이 뭔가요?
해리포터, The Goblet of Fire.
포인트가 32나 되네? 글씨, 그림이 하나도 없네? 하나도 없어? 이 책은 왜 골라왔나요? 네가 골라왔잖아.
모두가 24점을 넘으면은
포인트가?
그걸 준다 그랬었어요.
어떤 거요?
가르쳐드릴까요? 크리스마스 선물.
아, 진짜?
네.
그래서 너 다짜고짜 이렇게 두꺼운 책 빌려온 거야? <laughs> 32포인트짜리?
네.
틈나는 대로 읽어야겠네요. 책은 어때? 재밌어?
네. 나 여기 그림도 있어요.
진짜?
보실래요?
그림이 도대체 어딨어?
아니요. 여기요. 뭐 이런 것들. 챕터에 들어갈 때마다 단 하나만 있어요.
챕터에 단 하나? 아이고.
막 그냥 챕터를 의미해가지고.
너 진짜 진심으로 재밌냐?
네. 이런 것들이
아들. 이야, 너 진짜 이 책 다 읽으면 엄마도 상 줘야겠다.
꼭 주셔야 되죠.
알았어요. 열심히 하세요.
야.
야, 파이팅!